도테라 돈터치
아로마 향기.
건물주 클럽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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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도테라로 돈을 벌고 있는 우리들은 가방 속에 도대체 뭘 들고 다닐까 궁금하실까요? <laughs> 네, 혹시나 궁금하실까 싶어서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어, 저희가 각자 가방을 오픈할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더 좀 공개를 할 텐데요.
네.
어, 저는 굉장히 큰 가방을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음.
보부상 스타일.
네네, 바리바리 바리스타 스타일. <laughs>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저의 그런 성향들이 많이 드러나는 건데, 제가 아기자기하고 이렇게 예쁜 파우치를 굉장히
음.
진주.
좋아해요. <laughs> 이게 너무 귀엽죠?
어, 귀엽다.
굉장히 귀엽죠?
<laughs> 음.
여기를 이렇게 쏙 열어보면은, 어, 딱 세 가지 넣고 다닙니다. 이렇게 세 가지.
음, 어, 선스틱?
음.
네.
음.
네. 이거 뭐죠? 팩트.
팩트.
팩트랑
립스틱. 어.
그렇죠.
립스틱.
저는 굉장히 그 남자같이 꾸미는 거를 좀 제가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귀차니즘이 많아서 그냥 얼굴에 바쁠 때 팍팍팍팍 두들기고 립스틱 쫙 바르면 끝이에요.
음. 음.
아니, 바를 때 굉장히 세게.
<laughs> 되게 강한 터치감으로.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어.
요렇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저희 도테라에 나오는 선스틱인데 모양도 되게 예쁘죠.
네.
음, 그래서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 다 물어보는데 아이들부터, 어, 할머니, 할아버지들까지 다 쓰실 수 있고 여러 번 덧발라도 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요렇게, 음, 제가 좋아하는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해야지 잘 보일 것 같아.
맞죠? 자, 또 파우치가 또 나옵니다. 저의 스타일.
아니, 꽃가마를 좋아하시네.
꽃무늬성 애자라고 이제 누가 보면 할머니냐 그러는데 제가 꽃무늬를 굉장히 좋아하기
음.
아, 네, 그러네.
때문에 이 파우치 안에는 저희 향기로운 아이들, 어, <laughs> 이것도 참 제가 도테라 여행용 치약, 온가드
음.
어.
치약이랑 칫솔을 이제 씌우지도 않고 그냥 이러고 다녀요.
아, 이거, 이거 씌우는 거 내가 갖다 주.
그러니까.
여기 지금 길이가 안 맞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네, 길이가 안 맞아서 하나 주세요.
아, 길이가 안 맞아서 그런 거구나.
아니, 우리 애기 거 하나 뽑아서 <laughs> 드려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상담이나 뭐 이렇게 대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요 비들렛 같은 경우는 꼭 필요하잖아요.
음. 비들레.
그리고 저는 오일을 많이 가지고 다니는 거 안 좋아해가지고 좀 베이직한 오일들을 좀 챙겨 다니는 편이에요.
음.
음.
그래서 뭐 페퍼민트, 라벤더, 레몬, 그리고 메타파워 뭐 요런 식으로 좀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음.
왜 잘 보이실까 모르겠어요.
음.
어, 요렇게고, 그리고 코렉트엑스는 제가 입술에도 바르고 뭐 뾰루지 났을 때 짜고도 바르고 간지러울 때도 바르고 진짜 가정 상비 연고고요.
음.
음.
그래서 요런 거. 네.
자, 아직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제가 좀 민망스러운데 <laughs> 그리고 이거는 저희 파트너 사장님 선물해 주신 건데 여기 안에는 여성용품이 또
음.
음.
들어있습니다. 제가 또 남성이 아니고 여성이잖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또 이렇게 예쁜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이어가지고
맞아. 쏙 들어가.
음.
맞아요. 가지고 다니는 편이고 또 조금 챙겨 다니는 게, 어, 요런 아이템들.
음.
음.
근육통. 저는 그 어깨라든지 손목 이런데 굉장히 관절염이 심하거든요.
네.
어, 이제 그래서 요런 애들은 딱풀 형태로 그냥 바로바로 바를 수 있어요.
음.
딱풀 오랜만에 들어.
딱풀, 딱풀 아시죠?
음.
딱풀.
음.
그냥 손에 안 묻어도 되고 하니까 너무
네.
음.
좋고 또 새콤달콤한 과일 향이 나는 저희 핸드크림이거든요.
음.
가격도 너무 착하고.
아니, 얘가 너무 산뜻하더라고요.
네.
얘가 그 뭐라 그러지? 핸드로션 유분기 많은 거 사면은 되게 손 다시 씻고
음, 향기 너무
맞아,
싶잖아요.
좋다.
맞아.
근데 얘는 손을 다시 씻고 싶은 게 아니고 보습만 주고
음.
음.
되게 산뜻하게 마무리가 돼요. 어.
향기도 되게 좋고 일단 사이즈가 이렇게 손바닥보다 작기 때문에 이렇게 쏙 들어가는 이런 거여서 저는 완전 강추.
너무 좋아.
이거는 만 천 원이잖아요, 저희가 회원가가.
네, 제, 어, 저렴해요. 음.
근데 그 소모임 같은 거에서 선물이 되게 많이 문의가 들어오는 그런 제품이고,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이렇게 타이트하고 이런 빡빡한 스케줄을 진행하면서 항상 챙겨 다니는 게 바로, 어, 저희 도테라 영양제.
음, 맞아요. 네.
영양제.
어, 제가 미국 보약이라고 부르거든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챙겨가지고 좀 다니고 있어요.
음.
보이실까요?
이따 좀 먹어야겠어요.
음. 나눔, 나눔합니다. 칼슘까지 같이 드시고요. 요건 이제 젊어지는 물 메타파워인데 요거 드시면 확실히 덜 피곤하다.
음.
저희 회원님 중에서 한 분이 육십 대신데 이거를 <laughs> 드시면서 사십 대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고 얘기하실 정도로 그분이 이거를 지금 두
어.
음.
번째 이제 주문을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완전 강추하는 그런 템이고 물에다가 타 드시면 돼요.
강, 강장제 먹은 느낌.
어,
순간,
음, 맞아.
어. 맞아, 맞아.
순간적으로.
맞아요.
에너지 음료 같은 느낌이겠죠?
네, 맞아. 에너지 음료 먹은, 카페인, 고카페인 음료
음.
음.
먹은.
맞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안경집인데요. 이제 제가 이렇게 안경 닦기 넣어가지고 다니고요. <laughs> 예, 닦는 거 보여드립니다. 나름 조금 비싸게 주고 사가지고 이게 햇빛이 쫙 비치잖아요?
음.
어, 색깔이.
그러면 얘가 이제 선글라스처럼 색이 변하거든요.
음.
어, 그리고 이렇게 요 안에는 필통 대신에 제가 또 요렇게 필기구들을 챙겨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음. 어.
효율성 있네요. 음.
네, 굉장히 좀 요런 걸 또 좋아하고 거기다가, 어, 노트!
어.
메모할 노트.
너무, 너무 예뻐.
음,
예쁘죠?
컴팩트하게, 네.
음, 음, 음.
음. 그래서 요 노트 같은 경우는 뭐 나름 안에다가 <laughs> 뭐라고 써가지고 제가 또
음.
환공포증 있는 사람들.
<laughs> 어, 그리스에서 물 건너온
어.
어.
또 네, 스폰서 사장님 사주신 거고, 제가 요거는 또 제가 주부잖아요, 또.
음.
장바구니예요?
네, 장바구니예요.
어머.
어.
<laughs> 예쁘죠?
어. 너무
이렇게 장바구니를 제가
어,
예쁘다. 너무
또 다들
어,
예쁘다.
모르시지만 제가 살림을 아주 가끔 하거든요.
어.
네.
음.
네, 간헐적으로.
간헐적으로.
음.
그리고 이제 저의 이제 이동을 도와주는 저의 차키.
차키.
그리고 어, 저희 남편이 또 제가 쫄라가지고 이제 한 오 년 전에 <laughs>
어,
음.
사줬던
어,
지갑.
지갑인데, 어, 되게 열심히 들고 다녀요.
어.
어.
그래야지 또 사주기 때문에. 그래서 또 지갑.
음. 아니, 되게 다 아기자기하다.
음.
<laughs> 엄청.
이렇게 많이 생각보다 엄청 풍성하게 들고 다니시네요.
어,
맞죠? 계속 나오는데, 어,
<laughs> 어.
성격이 나오는다.
<laughs>
어.
꼼꼼하고, 어,
요거는 이제 카드 단말기.
카드 단말기.
어, 중요해.
어,
돈.
어, 돈, 돈 결제해야 되잖아요.
어, 어.
저희가 또 너무 좋죠, 이런 거.
중요해.
음.
응.
그리고 자, <laughs> 대형 또 파우치.
어, 얘도 꽃가, 얘도 꽃가라야.
네, 얘도 꽃가라고 제가 꽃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도테라 사업을 하나 봐요.
어. 음. 음.
어,
자연향기. 그래서 요 안에 보면은 이제 저의 명함 지갑.
음. 명함지.
음,
음,
음, 음.
저 도테라 이제 사업할 때, 어, 이제 일정 직급 이상 갔을 때 저희 스폰서 사장님이 사주셨어요.
어, 어,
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죠. 나에게 명품을 사준 사람은 우리 남편을 제외하고
음,
어.
도테라 스폰서가 처음이다.
스폰서사네.
<gasps> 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도 기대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 저도 기대할게요.
아, 네.
네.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은 이렇게 제가 다이아몬드 직급 달성했을 때는 요 명함, 사각 명함이거든요.
<laughs> 음. 음. 음.
이렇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블루 다이아몬드 달성했을 때는 이렇게 정사각으로 또
음.
어, 이거 마음에 든다.
이렇게 명함을 또 만들었어요.
음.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명함이 어떻게 보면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죠.
어.
이제
음,
음.
직급 이렇게 올라갈수록 이제 명함을 바꿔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제가 저의 스타일대로 또 이렇게
음.
음,
음. 너무 예쁘다.
만들어 봤고요. 네, 한 장 가지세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게 이렇게 이미 이렇게 저를 아시는 분들께 또 드리고, 요건 이제 사업자라면은 가장 저희는 사실은, 어, 핸드폰 하나로 할 수 있는 비즈니스다 보니까 대용량 충전기.
음. 음.
음,
음.
충전기도 제가 또 좋아하는 또 노란색.
안 무거워요?
음.
무거워요. 들어보세요.
<laughs> 무거워요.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요즘 유튜브 한다고 또 무선 마이크거든요.
음. 음.
음, 무선 마이크 이렇게 핀처럼 꼽는 거예요.
어,
요것도 있고, 또 그렇게 뭐 출장 다니거나 할 때 기차 안에서 이거 버즈 귀에다가 꼽고 편집 같은 것도 하고 인스타그램이나 뭐 유튜브 이런 것도
어. 음. 음.
어, 토끼가 춤추고
보고.
너무 너무 귀엽다.
있어.
네, 이게 너무, 너무 귀엽죠?
<laughs> 음.
요런 거. 이런 아기자기한 아이템들을 좋아하고, 그리고 이 안에도 마찬가지로 또 온갖 충전기들, 그리고 이게 도테라 우리 먹을 수 있는 이런 포들, 이건
어,
음.
아직 한국 출시 전이거든요.
음.
그래서 요런 애들을 이렇게 싹싹싹 담아서, 네, 맞아요.
전에, 전해질.
전해질.
어디 여행 오신 건 아니신 거죠?
아, 네. 그 뭐, 맨날 들어가, 전 정말
<laughs> 어디든지 떠날 수 있는 준비.
아, 주작 없이 데일리 아이템이거든요.
<laughs>
<laughs>
당장 일 박 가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속, 속옷도 이거, 이거 대용으로 하면 되다.
어, 맞죠.
속옷.
네, 이렇게 해서 좀 저의 이런 좀 성향이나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는 이런
음. 음. 음.
어,
것들을 좀 소개시켜드렸는데 다 하고 나니까 굉장히 민망스럽네요.
네.
무슨 살림 차리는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아, 네. 가을 사장 옆에 있으면 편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다 있으니까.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
네.
이번에는 그러면은 우리, 어, 유정
음.
네, 제가 저는 되게 무거운 것도 싫어하고 사실 정리정돈 막 이런 거 잘 안 돼 있어서 가끔 가방에 막 영수증, 휴지 막 이런 것도 <laughs> 나오는데 제가 제일 이제 늘 가방을 바꿔 다녀도 이제 들고 다니는 게 파우치가 요거 두 개인데 이게 끝이에요.
사장님 한번 가방을 보도록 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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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여기 안 들어가거나 좀 상시로 필요한 거는 가, 가글이 여기 또 나 이렇게 나와 있는 파우치 들어가 있어야
음. 오.
음.
되는데 이거는 그냥 물에 종이컵이나 물에 붓는 게 싫어서 그냥 입에 톡 떨어뜨리고 가글 하기에 되게 좋고 코렉텍스 저도 저는 얼굴이 진짜 많이 건조해요.
네. 그리고 음. 음. 음.
그래서 낮에 오후 돼서 이제 오후에 밤에 좀 약속이 있다. 그럼 이제 세수를 못 하잖아요.
음. 음.
그러면 얼굴 닦고 코렉텍스 한번 싹 바르고 다시 화장을 올리면
음.
어.
기가 막혀요. <laughs> 그냥 어 진짜 거울도 저는 이렇게 작은 거.
기가 막혀요. 이것도 지금 한번 보여드리면 너무
너무
음, 네.
귀여워요. 이거 꼬마병에다
귀엽다.
얘는 엉덩이를 톡톡 쳐야 원액이 나와요.
해서. 음. 음.
그래서 저는 거울도 이렇게 조그만한 거. <laughs> 너무 작죠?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작은 거 들고 다니고.
앞으로 조금 더 나와가지고 더
어,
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가방에 있는 건 이게 다고 파우치 안에는 얘는 지갑이에요.
음. 음.
지갑인데 사실은 이제 저도 지갑이 따로 있는데 얘로 하는 게 얘가 여권 지갑인데 작년에 하와이 소싱 트립 갔을 때 이제 하와이에서 사온
음. 음. 어.
음.
건데
네, 제가 봤어요.
음.
그, 그쵸.
아울렛에서 이 매장에 오래 계시더라고요.
<laughs> 아, 파트너 사장님 걸 고르느라고 제가.
<laughs>
<laughs> 그래서 커플템인데 저는 되게 잘 들고 다니는데 그래서 어, 그래서 얘가 명함 지갑인데 저는 얘가 얘를 지갑 대용으로 쓰는데
음. 음. 저도 잘 들고
네.
그냥 집, 어, 앞에 밥 먹으러 나갈 때나 간단하게 들고 다닐 때 얘가 너무 좋은
음.
음.
게 안에 카드도 있고 뭐 명함도 저는 이렇게 들어있고
음.
음, 어, 명함 너무
이거는
음.
예쁘다.
이건 그쵸.
감각적인데요?
이거 되게 저렴하게 우리 이보란 사장님이 디자인해서 만들어 주신 거예요.
음. <gasps> 어머, 어머, 어머,
셀프로 만들었어요.
네, 셀프로
어머.
<laughs>
만들었고
음.
네.
굉장히 사백 장에 엄청 저렴하죠?
엄청 저렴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어.
네.
안에 들어가는 문구도 보란 사장님이 다 해주셨어요.
네. 음.
하고 저는 이제 수정 화장 해야 되니까 이렇게 작은 팩트.
굉장히 미니미니해.
<laughs> 어, 네.
<laughs>
굉장히 미니미니.
어, 그리고 여기에 차키도 들어가고요. 어,
음.
오.
그리고 여기에는 오일이 하나밖에 없어요.
깔끔하다. 음.
메타파워. 그래서 저는
음.
음.
얘를 식전에 먹지 않고 식후에 양치질을 계속 못 하잖아요.
후에.
오.
그래서 양치질 대용으로 얘를 한 방울 톡 떨어뜨려 먹으면 좀 개운하고 이제 립스틱.
어.
되게 많이 들어가죠, 여기.
음.
생각보다.
네. 진짜 알짜네요.
명함이. 네, 그래서 저는 얘가 되게 소중해요. 그래서 얘가 다 낡으면 이런 비슷한 걸 또 하나 살까
음.
맞아, 이건 너무
봐요.
아,
실용적이다.
어, 그래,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오일이나 이런 거 위주로 들고 다니는 파우치인데, 저는 이런 그 다이어트 이런 게,
그렇네요, 그렇네요. 음. 영양제.
음.
어, 얘는 하나는 혈당 조절하는 거고, 얘 똑같은 통인데 작아서 여기다 넣었는데, 얘는 이제
음.
음.
식후에 그 지방 대사 도와주는.
이게 몸매의 비결인가요, 혹시?
그럼요.
<laughs>
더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오일이 은근히 무거워요. 그래서 저는 무거운 걸 너무 극혐하기 때문에
음.
어.
오일도 딱 필요한 것만. 근데 또 이렇게 막 만들어서 다니는 거 너무 또 귀찮아서 그냥
음.
음.
원액 그대로 막 쓰는 거를 좋아해요. 되게 안 꼼꼼하고 귀찮아하기 때문에 대충대충 빨리 퀵으로 할 수 있는 걸 해야 제가 지속하더라고요.
음. 어. 네네.
그래서 이제 이 아로마 터치는 요즘에 그거 알아요? 목빗근 마사지?
음.
어.
그래서 여기 원래는 흉쇄유돌근이라고 하는데 이름이 이제 조금 쉽게 쉽게 많이 바뀌나
네.
음.
봐서 목 여기 귀 뒤에 밑으로 내려오는 어,
네네.
잡아가지고.
근육인데 얘를 원래 마사지법 되게 어려워.
음.
얘를 막 잡아서 막 빨래집게 꽂아놓기도
음.
음.
어.
하고 어, 뭐 옆으로도 해라, 뭐 잘 꼬집어라, 막 이렇게 하는데 너무 어렵잖아.
어. 그죠, 그죠.
그거를 내가 막 경청하기도 어렵고 내가 정확하게 근육을 잡기도 어려운데 이 아로마터치 오일은 그냥 근육을 좀 풀어주는 그런 오일이어서 그냥 해보세요.
음. 음.
이렇게 쓱쓱 그냥 여기 발라. 귀 뒤에. 어, 여기 귀 옆에 이렇게 그냥 쓱쓱쓱쓱 하고, 그리고 귀 뒤에 여기 뼈 있는 데 있죠?
네.
여기가 떨어져야 돼요.
뼈. 어머, 어머, 어머.
여기가 안 떨어지고 붙어 있잖아요?
네.
그럼 턱선을 자꾸 끌어내려. 그래서 내가 턱선을 올리고 싶잖아요?
어머.
그럼 여기를 떨어뜨려야 돼.
네.
귀 뒤에.
이게 또 V라인의
음.
아, 네.
비결이시구나.
음.
브이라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
네, 그럼요, 그럼요.
어머.
우리 작은 비결.
어, 그래, 그래서 그냥 또 이거를 막 또 마사지법을 어디 림프를 만지고 너무
음. 음.
음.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냥
음.
음.
얘를 쓱쓱 발라.
음.
이렇게, 네.
발라, 그냥 발라, 슥슥.
어, 발라서 이렇게 하고, 저 이제 로즈 제라늄, 아까 전에 점심을 제가 삼겹살을 구워 먹고 왔어요.
음.
<laughs> 그래서 스타벅스를 들어갔는데 좀 부끄러운 거예요.
어머나, 어머나. 음.
이게 나한테 냄새가 날까봐.
음.
그래서 그 로즈, 여성의 향기, 로즈
음.
음.
제라늄을 또 손에 이렇게 툭툭 해서 그냥 머리카락에 또 이렇게 하고 남은 거는 얘도 림프 순환이 좋으니까 턱선에 또 바르고 이렇게 하고,
머리카락에. 음. 음. 음.
음. 음.
가끔 또 화장실을 갔는데 아, 아차 싶으면 또 팬티에 이렇게 한 방울 하고, 그다음에 레몬 오일에 이제 물에 타먹는 용도로 많이
음. 음. 음.
네.
하는데 얘도 컵 쓰기 귀찮아서 그냥 입에 톡 썰어 넣고, 그리고 얘는 제가 유일하게 블렌딩해서 가지고 다니는 건데 감정 오일, 이모셔널
음. 어.
맞아, 맞아. 어.
테라피를 섞어 놓은 건데
음.
어.
얘는 미국에만 팔아요. 한국에 팔지 않는 귀해. <laughs> 그래서 요거를 선물 받아갖고 저도 스폰서 사장님께 선물 받아서
음.
음.
좋죠.
향 너무
음, 너무 좋다.
이모셔널, 네, 원액 아니고
좋다. 음.
음.
얘는 터치예요. 그래서 요렇게 들고 다니는 게 저는 가을 사장님이랑 다르게 끝!
음.
이렇게 maximalist와 minimalist의 이렇게
음.
네.
그 모습을 비교해서 지금 보여드리게 됐네요.
그리고 저는 너무 좋은 게 내가 조금만 가지고 다녀도 옆에 다 있더라.
음.
<laughs>
<laughs> 네, 이래서 누구와 함께
음.
어, 그, 그렇죠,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네요.
음.
우리 도테라는 이게 함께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죠?
그렇죠. 네. 네, 맞아요. 필요해요.
음. 어, 저는 이렇게 이제 제가 좀 평소에 들고 다니는 스타일이 어떠냐면 뭘 하나 메고 뭘 하나 끼거나 들고 다니는 걸
음.
음,
좋아해요.
음.
너무 귀여워.
어, 그래서 좀, 좀 두 가지를 이렇게 이제 하나는, 하나는
대학,
어.
엉덩이 살짝 가려주고 하나는 이렇게 뭔가 들고 다니는 거.
주고.
대학생 스타일.
어, 약간 대학 여대생 스타일 있잖아요. 두 개를 들고 다니는 걸 좋아하거든요.
너무 지적인 매력이 좀 뿜뿜 이렇게 나오는, 역시 평소에도 굉장히 지적이시거든요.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 요즘에 요거는 그대로 지금 현재 들고 다니는 그대로 저는 요즘에 좀 핫한 색깔이 좋아요.
음. 어.
원래는 그냥 뭐 약간 베이지나 이런 무채색 계열을 좋아했는데 요즘엔 이렇게 좀 쨍한 색깔이 좋아서 빨간색 가방을 들고 다니는데 저도 이제 간단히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은, 어, 저는 요거 요렇게 이 안에 감정 아로마를 들고 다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날의 감정 체크를 제가 직접 하기도 하고, 어, 혹시 누군가를 만났을 때 이걸로 이제 감정을 한번 확인해 보기도 하고, 그래서 감정 아로마를 이제 요거 갖고 싶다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너무 예쁘다. 음. 음.
돈 버는 도구네요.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laughs>
이거 도,
돈줄, 돈줄.
네네네.
도테라 코리아 사이트에서 이거 살 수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꼬마병에다가 한 세 방울 정도만 담아서 대신 원액으로 담아서 여기 보면은 굉장히 한두 방울 정도밖에 없거든요.
Keychain. 네. 오. 네네. 어. 어.
감정 아로마는 그냥 발향만 해도 너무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음.
맞아.
만나시는 분들이 감정 체크도 한번 해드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저도 이걸로 수시로 감정 체크를 해서 저는 이거는 늘 들고 다니는.
음. 이거 그 뭐 모임 장소나 비행기 안이나 이런 데서 딱 열어가지고 딱 쓰면은 일단 주변에 향기가 쫙 퍼지니까 사람들 다 쳐다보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떤 분이 요거 살 수 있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 어.
음,
얼마죠?
이거는 팔 수가 없죠. <laughs> 못 판다고.
많이 받아요.
어,
많이 받으세요.
많이.
그렇게
<laughs>
십만 원 정도.
이제 얘기를 하고, 어, 저는 이제 요즘에는 명함보다 이렇게 조금 더 저에 대해서 알릴 수 있도록 제가 뭔가 이렇게
음. 음.
전단지.
전단지를 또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어머, 아로마 힐링데이.
네네. 어, 만들어가지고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어떤 뭐 아로마 테라피를 할 수 있는 내용, 그리고 자격증 과정 등등 이렇게 해서 한눈에 펼쳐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저는 준비해서 좀 나누어 드리고 있고요.
네. 어. 음. 네.
그리고, 어, 좀 두피가 열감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전 이걸 항상 들고 다니면서
음.
머리숱이 엄청 많으신데.
어, 머리숱이 많은데 요즘에는 좀 앞머리가 캥해지는 느낌이 좀 받아요. 그래서
음,
음.
요거 요렇게 들고 다니면서 흔들어가지고 이렇게 두피에 뿌려주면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맞아요. 향도 너무 좋아.
쿨링감이랑 그렇죠.
음.
탈모에도 좋아서 요거, 그리고 저도 똑같이 이거.
아, 역시.
음, 이거는 필수품. 그래서 또 많이 걷거나 어디 뭐 기차 타고 갈 때도 종아리 같은 데 발라줘도 너무 좋고요.
음. 음.
그리고, 음, 이렇게 보면은 저도 혈당, 이제 혈당 케어해 주는 거랑 메타파워, 메타파워랑 그리고 이제 제가 좀 입술이 많이 건조한
음. 음.
어,
편이라서 이렇게 립밤, 도테라 립밤 굉장히 좋잖아요.
음.
플러핑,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
화끈화끈거리는 느낌.
페퍼민트 향이 확 나가지고.
맞아요. 요거랑 그리고 여기 저는 이제 비들레.
음.
제가 요즘에 다이어트 열심히 하고 있고 지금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뺐고요.
음. 어. <gasps> 어.
십 킬로그램를 더 뺄 예정인데 뭔가 굉장히 먹고 싶을 때 이 비들레, 비들레 해가지고 그냥 주위에 이렇게 하나씩 그 메타카, 메타파워 오일이 사분의 일 방울 정도 되거든요.
어머, 어머, 어머. 음. 음. 아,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여기 비타민 E랑 플러스 메타파워 오일 이렇게 해서 어, 좀 담배 피시는 분들 <laughs> 평소, <laughs> 어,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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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끊으시죠.
평소에 이렇게 이제 뭔가 식욕 좀 조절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해서 혀 밑에 굴려주면 너무 좋고요.
네. 은단처럼 톡 터트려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돼요.
음, 맞아요. 그리고, 어, 우리 이제 저는, 저도 막 블렌딩을 하진 않지만 여성 호르몬 케어 이런 것들은 꽃 계열의 오일들을 들고 다니면서 이제 속옷에 한 방울 이렇게 떨구고, 그때 서울에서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이 저한테 음, 약재방에 갔다 온, 어, 약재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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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약방.
약재방인데 그 파촐리라든지 clary
음,
음.
sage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블렌딩 되어 있거든요.
음,
어디서 손님이 타니까 옛날 그 약재방 냄새가 나는데 너무 기분이 좋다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기사님이 제가 안 내렸으면 좋겠다 그러시는 거예요.
음. 어머, 어머.
어,
음.
Flirting. 택시 flirting.
<laughs> 맞아요. 그래서, 어, 이런 게 이제 그 우리가 평소에도, 음, 요렇게 속옷에 한 방울 하고 나면은 내가 머물다 간 자리에도 또 좋은 향기가 나고 여성 호르몬 케어도 되니까 요런 거랑 요 레몬 오일은 기본으로 다니고 또 이제 조금 뭐 향수처럼 기분 좋게 지금은 팔지 않지만 요, 요런 roll-on 타입도 요렇게 음,
음. 음. 음.
시트러스 블루.
시트러스 블룸 요렇게 해서 저는 오늘 가방 안에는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작은데 엄청 많이
그리고 또 하나 어,
그러니까 엄청 알차다.
들어가네.
제가 뭔가 다른 걸 들, 들거나 아니면은 뭐 책 같은 거 이런 것도 괜히 이렇게 좀 끼고 다니거든요.
음.
<laughs> 그래서 이거는 선물
음.
어디까지 읽었어요?
받은, 아, 이제 아직 이제 읽을 예정이고요. <laughs> 이거는 이제, 어, 자기
자기계발서.
어,
개발서. 그래서 요거는 이제 더 마인드라고 해서, 어, 사실 마인드셋이 전부인데 요거에 대한 책 관련된 책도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음. 음.
저는 요렇게 오늘은 가지고 다니고 있,
음.
오, 완전 알짜다, 그죠?
준비했어요. <laughs> 음.
네, 맞아요.
네. 음.
진짜 우리가 도테라 비즈니스를 하는 우리 세 분의 이 가방 속을 파헤쳐 봤는데 정말 이게 진짜 찐이죠.
음. 음. 네, 네.
근데 싸, 다니다 보면 아, 이 오일이 없다, 이 오일이 없다 막 이렇게
음.
음.
좀 아쉬울 때가 많을 정도로 정말 많은 오일을 들고 다니고 싶지만 무거워서.
음. 음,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무겁, 무겁죠.
맞아요. <laughs>
최소한으로 좀 줄인 게 이제 이 정도인데 정말 약간 좀 아이템이 많이 겹치죠, 우리가.
음. 신기하다, 그죠?
음.
어, 그래서 밖에 나와서 좀 필요로 하는 오일들이 좀 정해져 있고, 그래서 막 여기 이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런 기본 아이템들 정하셔서 좀 생활을 좀 아름답고 뭔가 교양인, 지성인처럼.
음. <laughs> 어, 이 도테라 제품 저는 사용하면서 좀 삶의 질이 많이 향상된 느낌을 정말 많이 받거든요.
<laughs> 네. 어, 맞아요. 네, 진짜.
그리고 음식점 가서 이렇게 식사하고 있다가도 누가 뒤에서 이렇게 톡톡 쳐요. 여자분들이 많이.
음,
근데 저한테 혹시 향수 못 쓰세요? 이렇게 물어보신 경우가 좀 몇 번 있거든요.
맞아요. 어.
맞아, 맞아.
그럼 제가 그거 향수 아니고 도테라 오일이라고 설명을 드릴 정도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그 사람이 머문 자리에는 그 향기가 남는 것처럼 어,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이 도테라로 좀 더 풍요롭고 행복한 그런 라이프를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향기로운 삶.
그렇죠. 그리고 제가 또 되게 신기했던 게 뭐 비즈니스 한다 그러면은 막 가방 안에 막 노트북 담고 다닐 것 같고 뭐 제품 리스트 많이 넣어가지고 다닐 것 같고 이렇지만 어, 저희 비즈니스가 디지털 노마드가 좀 가능한 그런 사업이잖아요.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게 별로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어, 핸드폰 하나로 다 되죠?
음. 음.
음.
음.
맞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마이 오피스라 그래서 저희 온라인 사무실이 다 있잖아요.
네.
회사에서 이거를 만들어주죠. 그래서 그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그 매출부터 시작해서 이런 그런 그 트리가 다 보이거든요.
음, 네.
전 이런 부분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간편한 비즈니스.
음, 맞아요, 맞아요.
너무 간단하고 간편하고 한 가지만, 레몬 오일 하나만 있어도 사실 사업 전달하거나 제품을 전달하는데 손색이 없죠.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많은 제품이라든지 많은 지식이 필요 없는 그런 일이어서 굉장히 저 같은 성격에 저는 준비, 저는 진짜 파워 P거든요.
음, 음, 음. 어, 네네.
즉흥적으로 계획하지 않고 그런 걸 되게 또 희열을 느껴요.
음.
그래서 그냥 내 말 한마디로도 비즈니스를 전달하고 제품을 전달할 수 있는 이 일이 정말 저한테 적합하지 않나. 근데 또 파워 J시잖아요?
맞아요. 근데 파워 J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거를 딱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그 우리가 저랑 이제 우리 유정 사장님을 좀 섞어놓은 것 같은 성향이 또 우리 보란 사장님이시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이런 뭐 P나 J 이런 성향에 상관없이 누구나 각자의 매력을 살려서 할 수 있는 일이라는 점이 저는 이 비즈니스의 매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음.
경험을 전달하고 비전을 전달하는 일.
맞아.
음. 어, 자, 마무리 멘트는 우리 보란 사장님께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오늘은 그냥 저희들이 평소에 보통 뭐 사업을 한다 하면 굉장히 거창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똑같아요. 똑같은데 자연스럽게 향기, 향기 비즈니스 하는 저희들이 가방을 공개해봤고요.
음.
어, 오늘 세 명의 가방을 파헤쳐 봤는데 어떠셨나요? 좀 흥미롭기도 하고, 아, 뭐 별거 없네 라고 할 것들 같은데요. 어, 진짜 특별하지 않지만 또 특별한 저희의 가방을 잘 보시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좀 특별한 파우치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저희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도테라 가입도 소비도 사업도
저에게 하세요.
안녕하세요.
저에게 하세요.
잘 가세요.
<laughs> 또 만나요.